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우리 인탑스가 드디어 변곡점을 맞았어요. 장대 양봉을 뽑았는데, 자, 이때가 선 시작이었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이 역대급 거래량을 로봇이라는 섹터가 자, 새로운 시장 주조로 떠오르기 시작하면서 한번 슈팅이 먼저 나왔죠. 자, 이때 백이십일 선까지 어때요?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면서 한번 체크를 한 다음에 조정이 나왔는데, 어, 그래도 이 이십일 선은 이렇게 딱 깨지 않으면서 자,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자, 드디어 더 커다란 거래량과 함께 확실하게 이 백이십일 선까지 돌파를 해냈습니다. 그리고 어, 지금 이 자리에서도요, 딱 이때 갭 띄운 자리 시가를 깨지 않고 확실하게 이런 식으로 다지면서 올라왔다는 게, 자, 이런 게 전체적으로 굉장히 기술적으로 좋은 모습이거든요. 앞으로 이런 상승에 대한 추세를 이어갈 수 있다는 이 신뢰도를 굉장히 높여줬다. 자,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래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인탑스에 물려 계셨던 분들, 이제는 좀 기지개를 확실하게 펴실 때가 됐으니까, 자, 추가 매수를 한다면 어느 시점이 좋을지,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정확한 매매 타점과 이 목표가까지 하나하나 분석해 드릴 거니까 자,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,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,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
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인탑스 어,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앞다퉈서 이 휴머노이드 경쟁에 뛰어들면서 로봇 관련주에 대한 이 기대감이 정말 굉장히 커지고 있는 시점이거든요. 어, 미래 먹거리로 낙점하고 뭐 투자라든지 뭐 엠앤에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는 시장인데, 특히나 이 엔비디아가 어, 휴머노이드 로봇용 소형 컴퓨터 이 제슨 토르를 출시한다는 이슈에 여기에 이 삼성전자도 로봇 시장에 집중해서 좀 키우겠다 이런 발표가 굉장히 시너지를 만들면서 이 관련주들 엄청나게 수혜를 받고 있는데, 그래서 특히나 이 삼성전자가 지분을 투자한 기업들, 특히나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엄청난 말도 안 되는 상승폭을 만들어냈잖아요. 우리 우리 인탑스도요, 여러분들 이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올라설 수 있는 자 모멘텀 굉장히 충분하거든요. 이번에 이 엘지전자 관련주들 굉장히 새롭게 올라오고 있잖아요. 엘지전자가 이 미국 베어로보틱스를 자회사로 자회사로 이렇게 편입을 했어요. 자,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설립된 자율주행 로봇 기업입니다. 이 정말 로봇 관련해가지고 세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이 회사인데, 여기에 우리 인탑스가 이 미국 베어로보틱스 서빙 로봇을 위탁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실체 있는 관련주로서 부각이 이미 되고 있거든요. 특히나 이 베어로보틱스가요, 자, 소프트뱅크로부터 천억 규모의 투자 유치에 성공할 정도로 정말 차세대 유니콘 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우리 이 엘지, 어, 어, 엘지와 이 시너지가 정말 기대되는 이슈입니다. 그래서 찐 수혜주인 우리 인탑스 역시도 이 관심이 지속적으로 될 수밖에 없고, 반짝 상승이라기엔 가지고 있는 이 로봇이라는 테마의 어, 모멘텀의 크기나 이 지속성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글로벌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, 자, 여러분들 이런 급등에 따른 뭐 차익 실현은 조금 나올 수 있어도 다시 이런 추세적인 상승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차트, 그리고 여기에 거래량, 자, 시황까지 모든 게 삼박자가 딱딱 맞아 떨어지는 상황이라는 거죠. 그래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이런 기간 조정, 뭐 가격 조정 이런 거 주면서 자, 이 종목을 정말 오랫동안 매집해온 뭐 세력이 정말 딱 쥐고 흔들기 좋은 이런 자 시총 삼천억대 어, 종목을 가지고 자, 유통 비율 어때요? 자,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자, 이 종목에 앞으로 추가 이런 급등을 만들 만한 숨겨진 호재가 하나 있고, 결국 이 호재를 터뜨리면서 큰 파동을 한번 만들어 줄 건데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나올 뭐 이런 주가 흔들기라든지 찌라시 뉴스에 똑같이 따라서 흔들리지 마시고요. 제가 가져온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이 터뜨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정말 여러분들 지금까지도 고생 많으셨는데 이제는 조금 기지개 확실히 펴시고 수익 크게 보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 확실하게 대응하시기 위해서 제가 딱 이렇게 여러분들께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이 핵심 요약본, 인탑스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중요한 그 네 가지 내용, 아니 세 가지 내용 딱 네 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.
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드릴 건데, 자, 영상에서 직접 공개해드리기에는 좀 불가능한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놓겠습니다. 종목명, 자, 인탑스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여러분들 제 개인 연락처고요. 제가 문자 남겨주신 분들 뭐 따로 직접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정말 부담 없이 문자 편하게 남겨주셔서 자, 이 파일 정말 꼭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. 제가 지금 이 어, 종목 어, 숨겨져 있는 터트릴 이 호재 내용도 여기다 적어놨는데, 지금 오랜 기간 동안 말씀드린 기간 조정, 막 가격 조정 다 주면서 매집한 세력들 이런 매집봉, 매수 흔적 하나하나 체크해가지고 거래량부터 거래대금 이런 거 일일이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거를 이번 페이지에 적어놨습니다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를 적어놨고요. 어, 적혀있는 이 호재가 딱 터질 때 큰 파동 이렇게 나올 텐데, 자, 호재 터트리면서 곧바로 들어 올리겠습니까? 당연히 이 호재 터트리기 전부터 이런 식으로 크게 흔들다가 자, 올라가는 호재를 터트리면서 올라가는 이 과정 속에서도 뭐 개미털기라든지 뭐 속임수 이탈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들 나오면서 올라가겠죠. 자, 이 과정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좀 대응하시라고 삼 번, 사 번 페이지에 자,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이렇게 보기 쉽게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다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그냥 가격 조정, 어, 기간 조정 이런 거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그냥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여러분들께 이 정보 제가 무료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 구독, 좋아요, 자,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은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시점 그냥 막연하게 뭐 올라가는 거 떨어지는 거 구경만 할 때가 아니라 추가 매수던 신규 매수던 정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자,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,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종목명 인탑스 다 적어 보내주셔도 좋고요. 그냥 탑, 자, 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어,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인탑스, 자, 이 종목인 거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, 문자 탑 한 글자 적어서 편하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 이 파일 정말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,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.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물려서 힘드셨던 우리 주주님들, 자, 포기할 때 아닙니다. 그렇다고 막연한 기대만 갖고 오를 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욕심 부리면 또 이렇게 놓치게 되면 정말 그때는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, 자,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뭐 불안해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앞으로 엘지 관련해서 정말 이슈들 수없이 많이 나올 겁니다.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된 뭐 재탕 뉴스, 찌라시 뉴스 이런 거 말고, 자, 오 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내용 때, 나올 때가 진짜다. 이 찐 호재와 함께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큰 기회, 기쁨 한번 남겨줄 우리 인탑스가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좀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, 문자 지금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자 어, 수익 확실하게 좀 챙겨가시길 바라고요. 여러분 이 종목 비중 잘 관리해 주시면서 추가적으로 좀 여유 있으신 분들 이 단타 수익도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 부자친구의 힘숨 찜주식 종가 베팅도 꼭 참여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이런 시장에서 수익 그리고 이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